오늘은 또 다른 물량을 소개합니다. 그것은 충격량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선운동량을 이용해서 운동 방정식을 다시 썼죠. 자, 복습하겠습니다. 아, 일반적인 운동 방정식은 디티분의 디피, F는 디티분의 디피라고 했습니다. 전에는 F는 엠에이 또는 F는 엠디티분의 디브이 그랬던 것이 이것이 더 일반적이다 이런 얘기죠. 선운동량은 바로 무엇입니까? 질량에다 속도를 곱하는 것이죠. 그래서 질량은 더 크고 속도는 좀 작은 거고, 질량은 좀 작고 속도는 더 큰 거고, 만약에 선운동량이 같다면, 아, 그러면 이 운동을 방해하는 정도가 아, 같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운동을 방해하는 정도는 질량과 속도 각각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둘을 곱한 선운동량에 의존한다. 아, 그래서, 어, 우리 전에 알고 있던 F는 엠디티분의 디브이, 이건 F는 엠에이죠. 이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물체가 운동하면서 질량은 절대로 안 바뀌는 경우에만 성립하는 것이고, F는 디티분의 디피, 이것은 물체의 질량이 바뀌거나 바뀌지 않거나 항상 성립하는 더 일반적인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운동방정식을 이제 제대로 이해할 수 있게 됐습니다. 가장 일반적인 운동방정식은 어떻게 쓰는 것이냐면 F는 엠에이라고 쓰는 것이 아니라 무엇? F는 디티분의 디피라고 쓴다고 하는 것이죠. 아, 그리고 F는 엠에이는 언제 성립하는 것이었냐면 물체가 운동하면서 질량이 바뀌지 않아서 디티분의 디엠이 영인 경우에만 아, 성립하는 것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F는 디티분의 디피, 요게 F는 엠에이가 됐죠. 어, 디티분의 디엠이 영이면. 그런데 우리 지난 시간에 우리 봤습니다. 그러면 질량은 안 바뀌는 것일까? 질량이 변하는 경우도 있을까? 이렇게 얘기했을 때 사실은 질량이 변하지 않는다고 한 생각이 잘못되었고, 질량은 사실은 엄밀하게 얘기하면 항상 바뀌고 있다. 질량은 속도의 함수다. 속도가 바뀌면 질량도 바뀐다 라는 것이 특상대성 이론의 결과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어떤 경우를 보냐면 힘이 항상 작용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짧은 시간 간격 동안에만 받는 경우를 보겠습니다. 이런 것들이 충돌 문제가 거기에 해당하는 것인데, 자, 여기에, 에, 여기 이제 라켓이 이렇게 있다고 하겠어요. 그래서 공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공이 이렇게 들어왔다가 여기서 충돌해서 바깥으로 나가죠. 그랬을 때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공이 라켓에 충돌하는 동안에만 공이, 예, 힘이, 공의 힘이 작용합니다. 다시 말하면 라켓이 공을 밀어내죠. 어, 충돌 접촉하지 않는 경우에, 어, 않는, 어, 그 시간에는 힘이 작용하지가 않죠. 근데 이 힘이 순간적으로 작용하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시간을 두고 작용합니다. 아, 그래서 그렇게 힘이 작용하는 동안 이때 충돌하는 그 짧은 시간 간격 동안에 힘이 어떻게 작용할까 하는 것은 사실은 알기가 힘들죠.
근데 알기가 어렵지 않은 게 하나 있는데 바로 그게 바로 뭐냐면 요것의 운동량입니다. 충돌 전에 공의 운동량과 충돌 후의 공의 운동량. 음, 그래서, 어, 이때, 에, 그 힘이, 에, 세세하게 어떻게 작용하는지, 그 충, 접촉하고 있는 동안, 공이 라켓하고 접촉하고 있는 동안에 그 어, 힘이 어떻게 작용하는지는 알기가 어렵지만 새로운 물량을 하나 정의합니다. 충격량이라고 하는 물량을 정의할 것 같으면 이 충격량은 쉽게 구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아, 그래서 어떻게 되는 것이냐면 여기에 지금, 아, 그 들어오고 있는 동안에 공이 이렇게 들어오고 있는 동안에 선운동량을 피 원이라고 하고 충돌해서 나가는 동안에 선운동량을 피 투라고 한다면, 아, 우리 이, 이 선운동량을 바뀌게 하는 이유가 바로 무엇이 이 선운동량을 바뀌게 합니까? 저 라켓이 공한테 힘을 작용해서 선운동량을 바뀌게 하죠. 그때 이때 힘 작용하는 것이 어떤 힘이 작용하는지 그 자체는 알기가 어렵지만, 근데 무엇은 알기가 쉽냐면 저 피 원과 피 투는 충돌 전의 선운동량하고 충돌 후의 선운동량은 알기가 쉽습니다. 왜 그러냐면 오랫동안 똑같은 선운동량을 유지하고 오랫동안 똑같은 선, 충돌 전에도, 어, 똑같은 선운동량을 유지하고 충돌 후에도 똑같은 선운동량을 유지하기 때문이죠. 아, 그래서 우리 이렇게 생각하겠습니다. 여기 티 원이라는 시간에 충돌하기 시작했다고 하겠어요. 그러면 티 원이라는 시간에 충돌하기 직전의 선운동량은 얼마냐면, 아, 피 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티 원이 공이 라켓에 접촉하기 시작한 순간이라고 한다면 우리 어, 어떻게, 그 다음에 티 투는, 아, 공이, 에, 그, 고, 어, 저 공이 라켓에서부터 뛰쳐나오는 그런, 아, 순간이라고 한다면 우리 예, 무엇을 알 수가 있냐면 힘은 요 티 원과 티 투 사이에서만 힘이 작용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러면 요 사이에 티 원과 티 투 사이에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자, 티 원과 티 투 사이에만, 아, 물체의 힘이 작용한다고 한다면 뉴턴의 운동 방정식은 무엇입니까? F는 디티분의 디피죠. 이걸 언제 적용하냐면 T가 티 원보다 더 작을 때 적용하면, 다시 말하면 충돌하기 전까지 적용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때는 공의 힘이 작용하지 않죠. 그럼 무엇이 성립합니까? 영은 디티분의 디피가 성립하죠. 이렇게 디티분의 디피가 영이다라고 하면 우리 뭘 합니까? P가 일정하다. 우리 P가 상수여야지만 그것을 시간으로 미분했을 때 영이죠. 그래서 그것을 피 원이라고 놓고 그게 일정하다라고 하는 걸 우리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뉴턴의 운동 방정식에 의해서 충돌하기 직전까지는 계속해서 일정한 선운동량으로 오죠. 또 이 경우에 질량이 안 바뀌니까 이 경우에 속력도 어떻습니까? 일정한 값으로 온다고 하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어, T가 티투보다 더 크다면, 다시 말하면 접촉이 끝나가지고 떨어져 나갔다면 이때도 어떻습니까? 작용하는 힘은 영이죠. 공에 작용하는 힘은 영이니까 이때도 선운동량이 일정한 값을 갖고 그 일정한 값을 피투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피투는 일정합니다. 그래서, 아, 서, 어, 시간이 티원보다 더 전이거나 티투보다 더 후에는 어떻습니까? 공의 선운동량이 하, 전에는 피원이고 후에는 피투로 그런 일정한 값을 갖고 그 일정한 값은 우리 측정하기도 어렵지가 않겠죠. 근데 그 시간, 그 사이 시간에, 시간이 티원과 티투 사이라고 한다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F는 무엇이 성립하냐면 델타 T분의 델타 P가 성립하겠어요. 델타 T는 바로 뭐냐면 티투 빼기 티원입니다. 아, 델타 P는 뭐냐면 피투 빼기 피원. 그래서 시간의 변화량 티투 빼기 티원, 그 다음에 선운동량의 변화량이 피투 빼기 피원인데 이때 티투 빼기 티원인 이런 시간의 변화량이 작다고 한다면 F는 디티분의 디피를 우리 어떻게 쓸 수가 있어요? 이건 사실은 근사적이라고 볼 수도 있죠. 델타 T분의 델타 P 이렇게도 쓸 수가 있고, 여기서부터 우리 새로운 물리량을 아, 정의할 수 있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이 식에서부터 어떻게 쓰냐면 F하고 델타 T를 곱한 것, 이것을 새로운 물리량 충격량이라고 정의합니다. 충격량이 영어로는 임펄스입니다. 왜 이렇게 충격량이라고 정의합니까? 충격량, 충격량은 이 식에서부터 뭐, 어, 무엇과 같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델타 T를 F, F에다 곱했으니까 F 델타 T는 델타 P하고 같죠. 그리고 요 피투 빼기 피원, 다시 말하면 선운동량 변화량은 우리가 어떻다고 그랬습니까? 잘 알 수 있는 거라고 그랬죠. F는 그래서 잘 알 수 없어도, 다시 말하면 어, 이 짧은 시간 동안에 힘이 작용할 때 그 작용하는 힘이 어떻게 생겼는지는 알 수가 없지만 거기에다 무엇을 곱하면 델타 T를 곱하면, 다시 말하면 힘이 작용하는 시간 간격을 곱하면 우리 그 양 두 개 합하, 합해서 곱한 양 F 델타 T는 잘 알 수 있다고 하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선운동량 변화량과 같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이거를 다른 양이라고 이름 지으면 우리 이용하기가 편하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충격량은 선운동량 변화량과 같다고 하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충격량은 어떠냐? 충격량은 아, 티원에서 티투 사이에서만 작용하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힘이 작용하는 걸 볼 것 같으면 어떻겠습니까? 공이 라켓에 부딪히는 순간 힘이 작용하기 시작하는데, 그때 힘이 작용하기 시작하면 영에서부터 서서히 작용하겠죠. 그래서 이거를 갖다가 아, 실제로 어떤 힘이 작용했는가 하는 걸 보기 위해서 여기에 시간의 함수로 힘을 그린다면 어떻게 그릴 수가 있겠어요? 티원에서부터 힘이 작용하기 시작해서 어떤 최대값에 갔다가 아, 티투에 이제 작용이 끝나는 이런 걸로 생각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때 이 그래프의 아래 면적이 같도록 사각형을 그린다면 이렇게 티원과 티투 사이의 사각형을 그려서 이 사각형, 직사각형의 넓이하고 저 힘 그래프의 아래 넓이하고 같게 그린다면 우리 무슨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면 이 운동 방정식 F는 델타 T분의 델타 P에서 이 F에 여기다 바를 이렇게 붙인 거는 요 사이의 평균값이다 이렇게 생각한 것입니다. 그래서 F bar는 이 평균 힘은 델타 T분의 델타 P라고 한다면 이건 무엇입니까? 아, 시간 변화량분의 선운동량 변화량인데 이때 F bar는 다시 말하면 평균 힘은 이 그래프에서 어디에 해당하는 거겠어요? 바로 여기에 해당하는 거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 요 높이, 요게 평균 힘에다가 아랫변 델타 T를 곱한 거, 요 두 개를 곱한 것이 저 두 개를, 저, 저 그래프를 이렇게 적분한 것과 같다고 할 수가 있겠고, 그래서 충격량은 I라고 표시하는데 I는 F 델타 T인데 요거는 선운동량 변화량과 같은데 엄밀하게 얘기하면 이게 바로 무엇입니까? 시간의 함수로 변하는 힘을 시간에 대해서 적분한 것과 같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 충격량은 어떨 때 이용하냐면 요 힘 자체가 힘 자체가 시간의 함수로 미세하게 어떻게 되는지는 모르죠. 근데 힘 자체를 아는 것보다는 그냥 평균 힘을 아, 아는 게 이제 그 필요하다고 한다면 우리 이렇게 충격량을 정의를 해가지고 충격량을 구할 때는 무엇으로 구합니까? 힘에다가 델타 T를 곱해서 구하는 게 아니죠. 그냥 무엇으로 구해요? 선운동량 변화량으로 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운동량 변화량으로 구한 다음에 우리 델타 T를 알 것 같으면 그 선운동량 변화량과 같은 충격량을 델타 T로 나누면 우리 무엇도 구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까? 평균 힘도 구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충격량하고 선운동량이 같다고 했으니까 우리 단위도 같이 쓸 수가, 쓸 수가 있고 차원도 같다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먼저 단위를 보겠습니다. 단위, 충격량의 단위를 본다면 F 델타 T의 단위가 되니까 그 단위는 힘의 단위에다가 시간의 단위를 곱한 것과 같겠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충격량의 단위는 뉴턴 초, 뉴턴 세컨 이렇게 되겠습니다. 선운동량의 단위는 무엇입니까? 질량의 단위에다가 속도의 단위를 곱하면 되니까 질량의 단위는 킬로그램이고 속도의 단위는 미터 per sec니까 킬로그램 미터 per sec가 이게 바로 선운동량의 단위가 되겠죠. 근데 이 두 단위는 사실은 같아야 되는 단위고, 뉴턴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얘기한 거였어요? 뉴턴이라고 하는 것은 힘의 단위인데 힘은 질량 곱하기 가속도니까 킬로그램 미터 per sec 제곱, 이게 바로 힘의 단위였습니다. 거기다가 힘을 곱하니까 어떻게 돼요? 여기서 힘을 곱하니까 킬로그램 미터 per sec 이렇게 됐죠. 이게 바로 무엇입니까? 선운동량의 단위와 같다고 하는 것을 우리 알았습니다.
그리고 차원도 어떻습니까? 두 개가 같은 양이니까 차원도 같아야 되겠죠. 그래서 충격량의 차원은 우리 어떻게 쓸 수가 있냐면 충격량의 차원은 힘에다가 시간의 차원 곱한 것이니까 힘은 엠에이고 시간은 티니까 요 엠에이 할 것 같으면 아, 엠엘티 마이너스 이 승, 이게 이제 엠에이의 차원이 되고 여기다 시간을 곱하니까 엠엘티 마이너스 일 승, 이게 바로 어, 충격량의 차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선운동량의 차원은 엠브이의 차원이니까 요거 질량의 차원에다가 무엇을 곱해요? 시간 곱하기 티의 마이너스 일 승을 곱하면 되니까 요 두 개 곱하니까, 비교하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충격량과 선운동량도 차원이 같다고 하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 있습니다. 아, 그래서 짧은 시간 동안만 힘이 작용하는 경우에는 우리 충격량이라고 하는 새로운 물리량을 도입할 것 같으면 충격량은 무엇과 같아요? 충격량은 힘 곱하기 시간인데, 또는 힘을 시간에 대해서 적분한 양인데, 힘 곱하기 시간으로 충격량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그 물체의 선운동량 변화량 가지고 충격량을 구한다고 그랬죠. 그러면 우리 어떻게 돼요? 시, 그 힘이 작용하는 시간 간격을 알 것 같으면 바로 선운동량 변화량으로 구한 충격량을 시간 변화량으로 나눠서 평균 힘도 구할 수 있다고 하는 거죠. 그런 예제를 하나 풀어보기로 하겠습니다. 충격량과 평균 힘, 충격량으로부터 평균 힘을 구하는 그런 문제입니다. 우리 질량이 이백 그램인 공이 날아와 가지고 수평면하고 부딪힙니다. 아, 부딪힐 때 연직선하고 삼십 도의 각도로 들어와서 삼십 도의 각도로 다시 나간다고 하겠어요. 이런 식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타하고 세타 프라임이 같습니다. 아, 그리고 속력도 V하고 V prime이 같아요. 얼마로 같습니까? 네, 얼마로 같냐면 이 미터 per sec하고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충돌을 하는데, 에, 충돌이 계속 여기 튀, 그, 그 면에, 수평면에 부딪혀 가지고 다시 튀어 오르기까지 시간 간격이 얼마냐면 델타 T가 영 점 이 초라고 할 때, 먼저 첫 번째는 공이 받은 충격량을, 어, 구하고, 그 다음에 수평면이 공에 작용한 평균 힘의 크기를 구하라 라고 하는 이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아, 그러면 충격량을 구하려면, 아, 그 힘 막 구하려고 애쓰는 거 아니죠? 무엇만 알면 됩니까? 아, 처음 선운동량하고 나중 선운동량만 알면 되죠. 그래서 충돌 직전의 선운동량은 우리 알고 있으니까 피원은 엠브이가 이제 선운동량이고, 여기 이 차원에서 요거를 X축하고 Y축 성분으로 이제 표시할 것 같으면 엠브이하고 X 사인 세타, X hat 사인 세타 빼기 Y hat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충돌 직후에는 어떻습니까? 요거 엠브이하고 X 사인 세타는 같지만 Y 성분은 반대죠. 플러스가 되죠. 그래서 플러스 Y hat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는데, 그러면 선운동량의 변화량은 나중 선운동량에서 처음 선운동량 빼니까 어떻습니까? 요거, 요거 X 성분은 없어지고 Y 성분만 두 개가 됩니다. 그래서 이엠브이 코사인 세타 Y hat 이렇게 되죠.
그러면 충격량을 구하라 라고 한다면 요 크기 요거 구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엠브이 코사인 세타 구하는데 여기에 문제에서 준 숫자를 대입합니다. 그러면 이 곱하기 어, M은 영 점 이백 그램이니까 영 점 이 에스아이 단위로 고쳐야 되죠. 어, 그 다음에 V는 이, 그 다음에 코사인 삼십 도 집어넣을 것 같으면 계산하면 얼마가 되냐면 영 점 육구삼 뉴턴 세크가 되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두 번째 문제가 바로 뭐였습니까? 수평면이, 어, 수평면이 공에 작용한 평균 힘의 크기를 구하라 라고 한다면 우리 충격량을 알면 충격량을 작용한 시간으로 나누면 되죠. 그 충격량이 바로, 어, 선운동량 변화량이니까 영 점 육구삼 뉴턴 세크라는 거 우리 알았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얼마였어요? 시간이 영 점 이 초였죠. 그래서 영 점 이로 나누니까 내 평균 힘은 삼 점 사육 뉴턴이 되는구나 하는 걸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한 문제만 더 해보겠습니다. 여기 질량이 M이 백육십 그램인 정지한 당구공을 Q막대로 영 점 영이 초 동안 쳤습니다. 얼마의 힘으로? 이십사 뉴턴의 힘으로 치면 당구공의 속력이 얼마일까? 이렇게 친다고 할 때 이것도 역시 충격량을 구해가지고 구-, 하면 되겠죠. 그러면 충격량은 이번에는 어, 그 선운동량을 먼저 아는 것이 아니라 여기 힘도 주어지고 시간 간격도 주어졌으니까 그거로부터 우리 충격량 구할 수가 있죠. 그러면, 아, 그런데, 에, 그 처음에 선운동량은 피원은 영이고 움직이지 않았으니까 나중에 선운동량은 엠브이라고 한다면 우리 선운동량 변화량은 엠브이인데, 그렇죠? 나중 선운동량에서 처음 선운동량 뺀 것으로, 어, 그런데 이 충격량이 선운동량 변화량과 같으니까 F 델타 T는 델타 P는 엠브이라고 같은 데서부터 우리 속력 V를 구하려면 어떻게 구하면 됩니까? 바로 이 식에서부터 M분의 F 델타 T 이렇게 구하면 되죠. 자, 이 경우에는 F 델타 T가 주어졌으니까 그걸 여기다 대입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F는 이십사 뉴턴, 아, 그 다음에 델타 T는 영 점 이 초, 그 다음에 M은, 아, 백육십 그램이니까 영 점 일육이죠. 아, 그리고 단위는 미터 per sec가 되고 계산하면 삼 점 영 미터 per sec가 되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짧은 시간 동안에 힘이 작용하는 경우에 충격량을 도입하면 그러면 문제가 쉽게 해결된다고 하는 거 우리가 알았습니다. 충격량이라고 하는 것은 힘 곱하기 시, 시간 간격이니까 사실은 짧은 간격이 아니어도 충격량 자체를 이제 계산할 수는 있겠지만, 그렇지만 이게, 에, 잘 이용이 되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짧은 시간 간격만 힘이 작용해서 충돌 전에 선운동량을 잘 알고 충돌 후에 선운동량을 잘 알 때 그 선운동량 차이가 바로 충격량이다 라고, 어, 하는 것으로부터 문제를 쉽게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충격량을 도입하고, 어, 우리, 예, 충격량은 여기서 마치고 우리 다음 시간은 드디어, 어, 우리 여러 물체 운동에서 가장 중요한 법칙인 선운동량 보존 법칙을 배울 차례가 됐습니다. 다음 시간에 선운동량 보존 법칙을 배우기로 하겠습니다.